안녕하세요. 구름 규릭입니다. 오늘은 남해에 왔는데요. 혹시나 해서 갑오징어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뽕돌 하나 달고요.
위에다가 봉돌.
아, 뽕돌, 그, 이게 뽕돌이 안 걸리게 위에 있어야 돼요. 여기 밑에 가야 되거든. 길이 보고.
긴데 그걸 달아야 되고 짧은데 봉돌을 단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뽕돌이 안 엉키게.
어.
그러면 저기 숙소, 숙소를 좀 한번 갔다 와 볼래요?
안 그래도 난 가려고 지금 안 그래도.
예, 저,
짐을 안 내놔야 될라.
안 내려놓더라도 키는 있어야지.
안 그래도.
멋있는 액션을 줘봐.
이건 스테이입니다.
기다려야 되나 이거?
예.
어?
한번 이래 당기고 기다려요.
어.
한 십 초 정도?
아, 기다려야 돼.
예. 역시 어복 있는 사람 달라.
어, 크잖아. 봐, 이거 봐.
어우, 크다 그래. 엄청 크다.
오, 굿이야, 굿이야.
까지 가네.
사이즈 좋네.
아, 씨발, 소주.
굿이야, 굿이야, 굿이야.
네, 이래가 가무치 낚시, 아, 가무치 낚시.
가봅시 가야 돼요? <laughs>
가무치가 아니고. 오!
오, 나 먹물팀이다, 먹물팀이다.
오!
조심.
오!
먹물, 먹물, 먹물.
오!
오, 사이즈.
사지, 사지, 사지! 자!
먹물, 먹물.
아직 아직 먹물 안 쌌어.
역광, 역광. <laughs> 먹물, 먹물.
먹물 안 쌌어.
아니, 먹물 아니래, 먹물 아니래. 먹물 아니래, 물 쌌어, 물.
먹물.
자, 옆으로 자.
자.
자, 하나, 둘.
됐다, 집에 가면 돼.
아유, 몇 마리 더 합시다.
됐어.
몇 마리씩이나 더 하자고?
어, 몇 마리 더, 와, 이거 큰데?
아니, 내가 크다 그러니까 뭐.
이야, 이거 할만한데, 이 정도면? 의외인데?
자, 이제, 이제 석프로 이제, 석프로 차례.
어이, 으흐, 먹, 먹물 안 사는데, 이거. 어휴, 절단인데, 이거.
와, 이 바늘 다 뻗어졌는데 됐다. 쭈꾸미 나이스. <laughs> 들어봐봐, 들어봐.
아이씨, 뭐들 그냥 뛰네.
<laughs> 쭈꾸미. 쭈꾸미 잡았어. 와. 석프로 나이스. 야는.
이 올라올 때 훨씬 묵직했어. 묵직했는데 여기서 한번 뭐가 딱 틀었어.
아, 그러면 두 마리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가비가, 아니 가비가 그 뒤에 또 올라탔을 수도 있어.
예. 이거 감을 때 있잖아요. 빨리 감으면 안 되고 천천히 감아 와야 돼요. 올릴 때도 천천히. 릴을 보면 조금 풀리게들 하거든요. 이거는 이 낚시는
한참, 한참이야. 텐션 유지하면서.
지금 텐션을 유지하고 가만히 있어요. 한 십 초 정도.
음, 음, 음.
그리고 한번 더 꾹 당겼다가 쿵. 좀 금방 걸린 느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건데 좀 무게감이 느껴지는 게 있어요.
아,
무게감이 좀 다른 돌무게 말고. 그럴 때는 이제 챔질을 탁 좀 세게 좀 쳐요.
오케이, 오케이. 음.
그 다음에 텐션 유지해서 천천히 가면 돼요. 그 신발 걸린 느낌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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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여자 젖가슴 이렇게 탁 만지면서 살짝 걸리듯이.
어휴, 그럼 바닥이다.
어우, 터졌다, 터졌다. 뭐, 또 짜는 거다.
터, 원래 이게 터지는 거라서,
아, 안 돼, 안 돼. 요거, 요거도 뭐, 이거.
아니, 원래 이게 바닥 그런 낚시라서 그래요.
좋다. 아, 안 돼. 나 터, 터졌네.
터졌네. 또 새로 하면 됩니다. 또.
아이,
이 낚시가 원래 바닥 많이 걸고 채비 손실이 좀 있어요.
강세 잡아야지.
<laughs> 음, 너무 엉망된다. 아, 그냥 먹물판이다, 먹물판. 요거는 심해를 자, 요렇게 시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썰어서 예, 이렇게 빼내면 됩니다.
옥수수.
식감이
난닝구 딱 이 말투가 아마 이 서울 아들은 난닝구가 뭐지? 한번 더 들어볼까? 검색도 해보고 이 난닝구 난닝구 결국 안 나와. 그러다가 또 친구한테 이름 물어.
어, 꼬들꼬들하다.
그 이런 게 좋다고. 이런 게 이 멘트 좋았어요.
그, 그, 그 부분 꼬들꼬들하네.
제가 손 들고 끌어져 있어요. <laughs>
오호.
기대기, 기대기.
기특이.
오.
자,
음. 맛있다, 맛있다.
아 진짜 반갑습니다 진짜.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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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뭐 오늘 이래 왔는데 우리 건강하게 오래 삽시다. 딴 거 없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구름규릭입니다. 오늘 이틀째 저녁 일곱 시 사십삼 분이고요. 아, 저녁에 갑오징어 낚시 가까운 곳에 잠시 가보려 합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미끼가 있어야 이렇게. 아,
와, 낚시짐 대단하네. <laughs> 채비를 또 살살 해보자. 응? 음, 바늘이 펴졌네요. 어, 다시 숙여서 하지요. 사진 하나 찍어주게. 아, 들어봐요. 들어봐요. 사진 하나 찍.
아이
어이, 물총 쏜다, 이쪽으로. 그럼.
나 쐈어 아마 맞았어요.
남는 게 이밖에 없어서.
에이 기다려봐. 나 잡았지.
굿샷, 굿샷, 굿샷.
뿌리가, 뿌리가
예?
진짜 컸어. 바닥에 걸리는 것 같지.
와.
한, 아, 이 정도 이래는 됐는 것 같아, 빵이.
끌다 놓친 거예요, 지금?
올라오다가 애기가 떨어졌다니까.
어허.
아?
<laughs> 별.
두 마리 삶아서 먹는
멀리 던질 필요 없어. 조명기 할 테니까.
어.
바로 앞에서 물어, 바로 앞에서. 일로 오, 오거든.
어, 삶아서도 먹겠다. 그죠?
야, 먹물, 먹물. 이 멀리 갔다네. 먹물 쏟아서. 아, 이 손이 엉망됐네. 내 손이 들어가서 이게 좀. 바늘, 그 바늘로 한번 찔러갖고 쪽 짜갖고 다 묻혀봅시다.
그러니까
냄새가 나는 게 아무래도 다른 게 달라 들더라도.
좀. 야!
먼저 올라갔어. 가져갔어요. 와, 한 번 던져, 한 번에 잡아. <laughs> 참. 선수, 선수. 음, 갑시다. 먹어야 된다. 먹고 자야지.
석주야, 석주.
너 이거 뒤에 어 엎어서 갈 때 있지 차.
어, 이게 문다요.
물어요.
아빠, 씨발.
물어요. <laughs> 그래 잡으면 대가리를 딱 잡아, 대가리를.
어.
예, 그래 잡아요. 죽여놓고 해야 돼, 죽여놓고.
응.
아니면 주둥이부터 잘라놓고 하든지, 문다니까, 그러면.
응,
이거를, 예, 그러면 문다고.
응? 응.
요놈 있잖아요.
응.
요걸 잘라내버려.
아, 조디를.
그러면 안 물까 아니라.
오케이.
아이, 어디가, 씨. 가위가 하나 더 있어요, 옆에.
응.
요거를 잘라보면 되지, 이거를. 잘라놓고.
응, 응.
조금 여기 있어. 뭐, 나, 나. 어이, 잘한다. <laughs>
오호. 똥꼬 맞았다.
아, 아까 그 회.
예.
허리.
할 거는 안 보게 되거든. 저, 살짝 데치는 거는.
응, 응.
솥이 있나?
좀,
음. 이것도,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 데쳐놓으면. 끝장나.
자, 이거, 이거 대체 먹자, 그러면.
대표 먹는 거, 회 먹는 거, 안 했는 거는, 예.
어, 요거, 요거 해 먹고.
아, 아, 새벽 아, 여섯 시 삼십이 분이네요. 오, 오, 오. 하하. 쭈 한 마리 했습니다. 어라? 어, 다 날라갔네. 음. 잠깐만, 사진 하나 찍어줄게, 잠깐만. 잠깐만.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역시 선수. 잠깐만, 잠깐만. 됐어. 이, 이,
나와서 그거 한다고.
아, 제끼, 제끼. 반대로 제껴야지. 바늘이 있는데. 예, 됐어. 이거 멀리 나나. 에이, 몸을 튄다.
어이씨.
몸을 튄다. <laughs> 멀리 나와야 돼, 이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세크는 왠지 맛이 조금 떨어집니다.
아, 이거 찍으라고? 자, 자, 자. <laughs> 자, 자.
꼭 먹는 걸 강하게 먹는 거예요.
아.